쪼튜 바라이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.
구독과 알림 설정까지.
<laughs> 여튼 나는 이제 value를 깨달아버렸어. 저희 전판은 1등 할만했는데 제작할 수 없는 상징 먹어가지고 그거 아니었으면 1등 했겠다.
마법은 네 안에 있어.
근데 그런 거 좀 참아야 되긴 해. 자꾸 그 말도 안 되는 약간 그 구렙 value deck 하는데 그거 먹는 건 사실 미친 행위거든. 근데 뭐 그럴 수도 있지. 조금 죽겠긴 해도 다음 판이 있기에. 와우. 첫 증강 돈 증강. 근데 나는 기시감 별로 안 좋아해. 나는 value를 믿어.
얘들은 정말 마법을 뚝뚝 흘리고 다니잖아.
나 이제 구렙 러쉬 9 덱 이제 좀 알았거든. 그치, 갈리오는 워낙 인기가 많아가지고 찍기도 어렵고 포텐이 뭐 높은 편도 아니고 그래서 별로 선호 안 하지.
나랑 한번 붙어볼 사람?
와, 와우! 와우! 마지막 폭탄 떨어져서 이겼다. <laughs> 그래서 생각해, 전판은 어수선한 마음이고 이 판은 맑은 정신이네? 재밌네.
맛있어.
그래? 근데 다음 패치 뭐 진짜 뭐 많이 바뀌나 보네? 바뀌는 내용이 많나 보네?
자, 샤워하고 오세요.
다음 패치 기대되는구만. 아니, 내가 봤을 때 이거 시즌 한 중간에 진짜 뭐 쫙 바꿔줄 때 한번 있어야 돼. 그리고 그 센스가 있네. 그래도 이번 패치는 용발 하나 있는 거 괜찮겠네.
너 되게 웃긴다. 딴 것처럼 구네.
해답은 내면에 있습니다. 게으름 따위.
그래, 나 이제 러쉬 나인을 깨달았어.
마법은 네 안에 있어.
템포도 그냥 쭉쭉 올리피라! 가자! 와, 순간 이거 제조학기 잘못 쓸 뻔? 아르카나인 줄 알고?
게으름 따위 내 소장에 없습니다.
좋았어. 이제 value deck 최적화는 이제 끝났거든. 근데 좀 어렵긴 하다, value deck이. 나 자신조차도 어려워. 특히 이번 시즌 value deck이 좀 많이 어려운 것 같다?
언제 이렇게 싹쓸었지?
느낌이?
5대 마법 주문.
장구 이 다음에 해야지. 3번이냐 2번이냐인데 안전하게 가자.
눈보라가 오고 있어.
이게 단짝 친구야?
아름다움과 생명을 위해.
난 딱 마법처럼 격렬하지.
뭐 이게 끝이야?
겨울이요.
이거 완전 재밌는데?
나 이게 시세가 같아?
시간이 쏠살 같다고 하는데 당신 시계엔 화살이 없어.
차 한잔 하자고? 나야 좋지. 좋았어. 친구야, 내가 널 지켜줄게.
짠나 안 나오긴 한다.
고대의 말 영원한.
눈보라가 오고 있어.
와, 따 피롱이 맛있게 하는 거 봐라. 피롱아, 이리 잘하면 웃잖아. 이리 잘하면 웃지?
이래도 내 마법이 사악해?
와, 시너지 또 꽉 채우는 거 봐라.
친구야, 내가 널 지켜줄게.
얼른 기운 차리세요.
이게 value지. 이게 value야.
환희 불꽃!
아름다운 생명을 위해. 마법이 흐르면 강해지는 법.
이곳은 혹독한 겨울이 필요하고.
여기까지. 이 벨신 새끼 말도 안 되게 잘하는 거 봐라. 그렇지, 이겨 주면서 이거 들어가는 게 더 좋은데, 얘 대신 이것만 쫙 바꾸면 되는데. 그냥 뭐 지금 돌리기에는 좀 그러니까 어차피 센데. 좀에 기다리자잉.
냉기의 힘.
뭘 진다고? 저버그? 아니 이거는 내가 탐켄치 오른쪽으로 한 칸 옮겨서 졌다. 이러면 저기 안 닿거든. 됐다? 이제 끝이다. 이제 10렙 가서 이거 바드로 바꿔주고 그 다음에 그냥 사보를 쓰냐? 얘 문제 같은데?
그렇지. 오줌빨 미쳤고. 아니면 몰더햄 넣어도 되고. 아르카나는 진짜 이거는 좀 그렇고, 요거 탐켄치에 아르카나 달아주는 게 더 맛있어요. 아니 이거 벨트 괜히 먹었다. 이거 템을 못 튕겨주구나. 아 그럼 이 새끼 8마녀네? 뭐 관계네? 요 정도 덱 파면 그냥 잡지.
불어터진 국수만도 못한 공격이군.
와우. 마나템 없는 제라스는 좀 마음 아프긴 하네. 그렇지. 8마녀도 그냥 가볍게 이겨버리잖아. 이게 쪼해피롱이거든. 이게 쪼해피롱이거든.
힘이 모두를 변화시키기 마련.
차 한 잔 어때요? 물을 올릴까요? 이제 단짝 친구야?
친구야, time is gold 하자. 10레벨 8마녀 벽 느끼제 value에. 친구야, 벽 세게 느껴지제?
차 한잔 하자고? 나야 좋지.
지금 저 친구의 마음. 아니 8마녀인데 10렙까지 찍었는데 왜 지는 거지? 괜찮아. 상대가 나잖아. 상대가 나야, 친구야. 괜찮아. 낙심하지 마. 상대가 나야, 친구야. 낙심하지 마라. 일단 견제. <laughs> 일단 견제하고 봐.
힘이 모두를 변화시키기 마련. 배움도 닦고도 늘 계속된다.
친구야, 상대가 나야. 괜찮아. 이 친구 아니 이게 왜 지는 거지? 상대가 쪼해피롱이기 때문이지.
겨울이 냉기의 힘이다.
그렇지. 야무지게 이겨. 아주면서 이게 value야. 이게 value야. 나 value 깨달았다 진짜.